닌텐도 스위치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 플러스 돗자리는 매우 인기 있는 상품으로 게임과 함께 돗자리를 받게 됩니다. 이 상품은 열세 개 상품평의 리뷰가 있으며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상품의 가격은 칠만 사천팔백 원이며 돗자리를 포함하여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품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닌텐도 스위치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 한글판 새상품 칩팩은 사용자들로부터 높은 만족도를 얻고 있는 제품입니다. 현재 해당 상품에는 이백십칠 개의 상품평이 달렸으며 이를 통해 상품의 성능과 품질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품은 편리하고 간편한 사용성을 제공하여 게임을 즐기는 데에 편의성을 높여줍니다. 상세한 상품 리뷰는 해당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은 칠만 사천사백삼십 원으로 제공되며 새 상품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아이템은 엔에프씨, Near Field Communication, 을 이용하여 게임카드와 스마트폰 또는 닌텐도 스위치를 연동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게임 내 아이템을 사용하거나 게임 진행 상황을 저장하고 불러올 수 있습니다. 상품은 젤다의 전설 왕눈 링크 게임에 사용되는 아미보 아이템으로 야생의 숨결이라는 게임에 적용되는 카드야숨 카드 사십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상품은 M 크기와 L 크기의 젤다 가논돌프 아미보 아이템을 함께 제공하며 이러한 게임 아이템을 수집하고 사용하는 재미를 제공합니다. 현재 이십이 퍼센트의 할인으로 삼만 팔천팔백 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은 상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상품 상세 페이지에 영상 또는 리뷰를 확인하여 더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